Q&A입니다. 오늘은 요즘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가짜뉴스 문제와 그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온라인에서는 자극적인 제목과 확인되지 않는 내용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가짜뉴스가 범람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에서는 이혼설, 불륜설, 심지어 사망설까지 근거 없는 뉴스가 순식간에 퍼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유명 배우가 이혼했다는 제목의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순한 드라마 대본 내용이 와전된 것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 하루 만에 수십만 회 이상 조회되며 커뮤니티와 SNS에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해당 배우는 명예훼손으로 큰 정신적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후 비대면 생활 증가와 인터넷 사용량 증폭이 이러한 가짜뉴스의 확산을 부추겼다고 분석합니다. 또한 알고리즘을 통해 자극적인 내용이 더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사실보다 흥미 위주의 허위 정보가 훨씬 빠르게 퍼지는 구조적 문제도 존재합니다. 특히 청소년층은 정보의 진위를 가려내는 능력이 충분히 발달하지 않아서 잘못된 뉴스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때문에 가짜뉴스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사회적 위험 요소로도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자신이나 기업과 관련된 가짜뉴스가 유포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르게 대응하는 것입니다. 가짜뉴스가 유포된 영상이나 글, 사진 등을 즉시 찾아 삭제 요청을 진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개인이 직접 찾아서 삭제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 알기 어렵고 삭제 절차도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디지털 장의사입니다. 디지털 장의사는 인터넷상에 확산된 허위사실, 비방글, 불법 게시물 등을 합법적 절차를 통해 신속하게 삭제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고인이 남긴 온라인 기록을 정리하는 일에서 출발했지만 지금은 살아있는 개인과 기업의 명예회복과 온라인 평판 관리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는 단순히 허위 정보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의 인생이 왜곡되고 기업의 신뢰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대응과 정확한 삭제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디지털 장의사는 이러한 문제를 합법적이고 전문적인 방식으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온라인상에 허위 게시물로 고민 중이시다면 탑로직 디지털장의사 카카오톡 1:1 무료 상담을 통해 해결 방법을 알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